안녕하세요. 세움주택 김부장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자, 고급 빌라의 성지죠. 자, 파주시에 나와 있습니다. 자, 파주시 야당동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어, 제가 지난번에 올린 영상 중에 어, 같은 현장 영상이 있는데, 거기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층에 두 세대가 있는데 이제 거주하는 공간이었는데, 여기 이동 같은 경우는 한 층에 이렇게 단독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프라이버시를 중요시하는 분들, 조금 더 조용하게 살고 싶은 분들이 어, 이동을 선택하시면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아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입지적으로 설명을 해드리자면 어, 경의중앙선 어, 야당역이 도보로 한 팔 분 정도, 어, 막 빨리 걸어가면 칠 분도 가능할 것 같아요. 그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지금 보시고 있는 곳이 자, 현관 쪽 바라보고 계십니다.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은 제가 한번 열어 보여드리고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깔끔하네요. 자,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 열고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여기는 이제 들어가자마자 방들이 세 개가 하나, 둘, 셋 이렇게 모여있는 방이에요. 그래서 먼저 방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이 안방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안방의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자, 안방 같은 경우는 이제 거, 어, 방 세 개마다 이렇게 에어컨이 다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 에어컨 한 대 해가지고 총 에어컨이 네 대인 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테라스까지 같이 있는 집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테라스뿐만이 아니라 텃밭까지 있는 집이기 때문에 상추, 고추 이런 거, 어, 키우시면서 드시면서 살 수 있는 집이라 보시면 돼요. 자, 안방 같은 경우는 이제 안방 욕실 쪽으로 요런 공간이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붙박이장을 하나 하셔가지고 딱 넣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방 욕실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 욕실 같은 경우는 사실 특별한 옵션은 없고요. 굉장히 좀 노멀하게, 어, 약간, 약간은 베이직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사이즈를 좀 짚어드리자면 딱 혼자 사용하기 좋은 그 정도 욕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용변 보고 샤워하고 손 씻고 그렇게 쓰기 좋은 안방 욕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방을 보셨고요. 그리고 이쪽이 이제 자, 두 번째 방, 작은 방 두 개는 거의 사이즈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 정도 사이즈 나오는 방이라 보시면 되고, 아까 제가 짚어드렸던 것처럼 각 방마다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고요. 그 옆쪽으로 바로 세 번째 방입니다. 사실 집 안에 전용 면적이 크진 않은 집이기 때문에 방들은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좀 가족분들이 많진 않고, 근데 테라스는 필요하고, 어, 좀 좋은 빌라에서 살고 싶다, 그런 분들한테 좀 추천해 볼 만한 그런 집인 것 같아요. 자, 그렇게 하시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방을 통해서 테라스로 나가는 문이 있는데 테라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일단은 어, 나무 테크로 전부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이런 공간이 있는데, 자, 이 공간이 끝이 아니고요. 딱 돌면 저쪽으로 공간이 쭉 나옵니다. 예. 그래서 <coughs> 쭉쭉 가보면 제가 아까 텃밭이 있다고 했잖아요. 자, 텃밭 같은 경우가 여기 있는데 작은 텃밭이 아닙니다. 자, 요 정도 어, 공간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요거를 어, 우리 집만 단독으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상추 심고 뭐 심고 뭐 거의 이 정도면 농사 지을 수 있겠는데, <laughs> 예, 그렇게 사용해 볼 수 있는 어, 테라스 텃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테라스 너무 좋네요. 오늘 날씨도 좋네요. 춥지도 않고 싱, 상큼한 그런 날씨. 자, 이렇게 보셨고, 자, 들어가셔서 이제 주방과 거실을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테라스까지 보셨고요. 어, 거실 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 같은 경우는 주방과 더불어서 어, 고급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천정 보시면 여기 집은 그 등이 너무 이뻐요. 예, 등이 너무 이뻐서 여기가 우물형 천정이 저렇게 앞에 현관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전반적으로 집이 높아 보이고 포근해 보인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방 세 개에 더불어 거실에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바깥의 모습도 좀 한번 비춰봐 드리고요. 자, 참고로 여기는 이제 제일 낮은 층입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제가 비춰드리는 데가 어, 소파월 공간입니다. 소파월 공간이 너무 이뻐요. 나는 이 집에서 소파 공간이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제가 근래에 봤던 소파월 중에 어, 단연코 가장 이쁜 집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요. 그리고 반대쪽 보시면은 아트월 공간입니다. 아트월 공간 같은 경우도 어, 사이즈가 꽤나 넉넉하기 때문에 티비 같은 거, 오디오 시스템 같은 거 큰 거 갖다 놓으셔도 무리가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거실 통창 쪽에서 주방을 향한 모습입니다. 자, 주방을 한번 보러 가실게요. 자, 주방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우리 어머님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디귿자형 구조를 갖고 있고요. 그리고 하얀색 어, 화이트 톤의 장들이 이렇게 즐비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좀 포인트를 잡아준 모습이에요. 원목 느낌의 장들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에어컨 네 대와 더불어서 옵션이 괜찮은 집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어, 아주 이쁜 그, 그 비스코프 냉장고, 그 냉장고가 기본 옵션으로 들어온다고 보시면 돼요. 아직 안 들여놓은 것 뿐입니다. 냉장고 드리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광파 오븐렌지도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아래쪽으로 식기세척기까지 어, 거의 주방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후드 시스템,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자, 그 우리 어머님들이 되게 중요하게 여기시는 게 이거예요. 사실 어, 주방 창문이 없는 데가 많은데 여기 주방 창문까지 전 세대에 시공이 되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 쪽으로 어, 요 공간이 있는데 여기 이제 다용도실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세탁기랑 건조기 놓고 쓰시면 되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 등급 보일러도 이쪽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용도실까지 보셨고요. 어, 그럼 전반적으로 다 보신 것 같아요. 어, 전반적으로 다 보셨고, 어, 이 집 같은 경우는 사실 전용 면적이 큰 집은 아니기 때문에, 물론 이제 테라스까지 하면 사용 면적은 엄청 커요. 엄청 큰데 집 안에 전용 면적, 실내 면적은 그렇게 큰 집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이 집은 어, 가족분들이 많은 분들보다는 뭐 두세 분, 많으면 네 분 정도 사시고, 방은 하나 뭐 테, 그, 뭐 드레스룸을 쓰시고 뭐 이런 식으로 쓰시면서 테라스 라이프를 마음껏 즐길 수 있는 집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테라스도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파주 야당동 현장에서 세움주택 김부장이었습니다.